아, 여기 이거 부서지던데, 이거. 들어가면 안 되겠죠? 하... 들어가 보자고?
오케이.
이번 섭 일 호밴이 타비이고 사유가 무단침입이라고요.
들어가면 안 됐을 것 같은 느낌이. 들어가면 안 됐을 것만 같은 느낌이. 아니, 나는 그건 줄 알았지. 아니, 나는 그 텔레포트가 아니라 약간 나 그래서 계속 곡괭이 들고 있었잖아. 이, 이거 콘크리트 캘라고 톡톡톡 해가지고 아 뭐야
안 들어가질 줄 알고.
존나 당당하게 하네.
별거 없잖아 이러고 이제 톡톡 하고 톡 하고 갈라 그랬는데 아니 텔레포트 뭔데? 아 잠깐만, 들어가면 안 됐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이거. 아 잠깐만, 나 머리가 지금 머리가 너무 뜨겁다. 아
타비야 그동안 스텔 서버 재밌게 봤었다.
안돼!
화면 바뀌길래 서버 밴당한 줄 알았는데 그대로 유출 슈.
아니 그니까 아니 나도 내가 아 이거 펭귄님이 나를 나를 설마 밴했나? 이 생각했는데 아니 갑자기 텔포가 되네. 아 나 진짜 개놀랐어. 왜 나에게만 이런 일이, 어째서 나에게만 이런 이런 일이.
이불 접은 거 축하한다.
으아.
아 크크 방속이 바글바글한데.
부키야, 재밌는 거 보여줄까? 마을이야? 응, 마을 오면 말해줘. 같이 죽자, 같이 죽자. 좋네요. 어, 뭐야, 부키다.
아 개구리 물에 머리 박으면 된다.
아,
어, 안녕하세요, 타잔씨.
바리바리 치와와. 안녕하세요?
그, 제가 재밌는 거 보여드릴게요. 이리 와보세요. 진짜 개꿀잼이거든요?
왔구나. 그럼 나랑 같이 죽어줘.
이리 와보세요. 제가 엔피씨를 막 보다가요.
왔다 내 재물.
제가 엄청난 걸 발견해버렸지 뭐예요? 제가 진짜, 진짜 엄청난 걸 발견했어요.
뭔데? 아, 여기 들어갔어요?
일로 들어가 보세요. 들어가 보세요.
에?
부키씨, 저 사고, 사고 친 것 같아요.
<laughs> 아니,
아,
뭐 하시? 아니, 잠깐만! 저기요! 아니, 나 공방 만들면 어떡하냐고!
저, 저 사고 친 것 같아요.
아니, 걔 악질이야! 타비님!
네.
저도 사고 친 것 같아.
<laughs> 너도 갔어?
저도, 아니, 그거 그냥, 아, 난 안 갔는데 방금 선배들이 들어가 버렸잖아.
혹시? 아.
사고 당했잖아, 지금 방금 억지로. 근데 이렇게 된 거 그냥 한번 들어가 볼까요?
괜찮아, 부키야. 어, 난 좋은 것 같아. 가자. 아, 이미 사고 친 거. 아니, 이미 어차피, 어차피 사고 친 거잖아.
우와! 아니, 이게 진짜라는 아니 이게 진짜 오 아니 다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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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맵으로 아예 와지.
스키 스키스 후와 후와 후 치즈 치즈 치 감사합니다.